Multi agent가 많아져도 검토가 없으면 실수가 그대로 나갑니다. 자기평가는 스스로 결함을 찾는 절차이고 디베이트는 관점이 다른 두 답을 겨루게 해 더 나은 결론을 고르는 방법입니다. 이 두 장치를 넣으면 환각과 과신을 줄이고 신뢰를 끌어올립니다. 초안 다음에는 체크리스트로 기본을 훑습니다. 질문에 모두 답했는지, 범위를 벗어나지 않았는지, 숫자 단위를 명시했는지. 다음은 금지 규칙입니다. 근거 없는 확정 표현 금지, 내부 정책 추측 금지, 날짜 없는 인용 금지. 이 두 겹의 점검으로 쉬운 실수를 먼저 거릅니다. 답을 주장 목록으로 쪼개고 각 주장에 대응하는 근거 문장을 찾습니다. 래그로 출처와 날짜를 다시 확인하고 범위와 단위를 대조합니다. 근거가 없거나 불일치하면 낮은 신뢰로 표시하고 수정 제안을 남깁니다. 이 과정이 사실성을 지켜줍니다. 같은 질문을 여러 번 풀게 하고 답의 핵심 단계가 얼마나 일치하는지 봅니다. 일치가 높으면 그 경로를 채택하고 갈림이 크면 추가 검증으로 넘어갑니다. 이 self-consistency 전략은 계산량 대비 효율이 높아 초기에 쓰기 좋습니다. 페어 디베이트는 두 역할이 번갈아 주장과 반론을 내고 서로 교차 질문으로 허점을 드러내는 방식입니다. 찬성은 핵심 논거를 압축해내고 반론은 누락된 조건과 반례와 비용을 묻습니다. 마지막에는 두 역할이 상대 주장의 설득력을 재점수해 합의 근거를 남깁니다. 최종 결정은 심판 역할이 맡습니다. 기준표는 관련성과 사실성과 완결성과 안전성입니다. 심판은 후보 답을 채점해 랭크를 만들고 필요하면 장점만 합성해 새 답을 만듭니다. 심판은 항상 근거와 자신감을 함께 기록해야 재현이 가능합니다. 자기평가와 디베이트는 품질을 올리지만 비용과 지연이 늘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적 깊이를 씁니다. 신뢰가 높고 난이도가 낮으면 얕게 끝내고 신뢰가 낮거나 위험 태그가 붙으면 루프를 깊게 엽니다. 단계별 타임아웃과 조기 종료로 체감을 지켜줍니다. 고객 지원에서는 초안이 정책 문구를 생략했다면 자기평가가 날짜와 조항 번호를 요구합니다. 반론 역할이 예외 조항을 지적하고 심판이 최신 조항에 맞는 문장을 채택합니다. 데이터 분석에서는 매출 상승 원인에 대해 두 가설이 경쟁합니다. 하나는 단가 상승, 다른 하나는 유입 증가. 디베이트에서 반론이 계절 요인을 묻고 래그로 지난해 같은 주의 패턴을 확인합니다. 심판은 유입 증가 가설을 채택하고 다음으로 캠페인 수준 점검을 지시합니다. 이렇게 자기평가와 디베이트를 넣으면 답은 느슨한 추정이 아니라 검증된 결론이 됩니다.